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3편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 할렐루야. 오늘은 나의 하나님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 그 삶이 복된 사람들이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그 삶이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 믿음만큼 그 삶이 늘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믿는가, 그 믿음의 수준이 곧 그 삶을 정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힘들고 어려운 중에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의 삶을 변화시켜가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 말씀 속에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오늘도 우리 안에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고백함으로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첫 번째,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죠. 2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아멘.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그랬어요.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다. 세상 사람들은 그가 가진 능력과 지식과 또 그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힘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소망합니다. 지난 밤까지 우리가 참으로 염려와 또 근심 가운데 있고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 힘을 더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참 놀랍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 앞에 대하였을 때 정말 이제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할 것 같은 그런 큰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어느 날 정말 바람처럼 하나님이 내 안에 새 용기를 주시고 새 소망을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저는 정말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날마다 새 힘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도 모르는 새로운 힘을 하나님 주실 때 우리가 다시 담대하게 일어서는 거죠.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떤 세상의 힘이나 사람의 힘이나 물질의 힘이나 지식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새 힘이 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 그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면서 참 내적으로 외적으로 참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말 곤비해졌을 때 그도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아니 자신이 힘있게 살면 되지라고 말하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사람이 돼 어떤 사람들은 정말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오늘도 우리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축복하기는 이 새벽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새날도 하나님이 이 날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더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정말 지치고 낙망할 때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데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권능을 더하십니다. 오늘 특별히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힘을 더하셔서 우리를 한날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의 하나님, 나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 자, 우리 다 같이 4절, 오늘 본문 시편 43편 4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이십니다. 우리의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만이 작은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기쁨이다. 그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안에 우리는 세상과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이루고 행하시는 일만 기뻐합니다. 우리가 흔히 빌립보서를 기쁨의 복음이라 그럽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기록되는 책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으로 인하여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바울은 그 안에서 기뻐할 뿐 아니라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나는 고난을 당하고 나는 곤고함일지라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 즉 예를 들면 빌립보서에게 있어서 바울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나는 감옥에 갇혀서 곤고할지라도, 나는 곤고하지만 내가 감옥에 있는 것이 어떻다고요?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는 더 유익합니다. 나는 감옥에 있어요. 나는 곤고해요. 그러나 내가 감옥에 있는 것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는 더 유익함이라. 하나님의 일은 더 나를 통하여, 내 고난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바라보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로다. 오늘도 우리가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육체는 곤고할지라도, 우리가 세상과 사람 가운데는 고난 가운데 살지라도 우리를 통하여 일하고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소망할 때에 그 하나님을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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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뭐냐 하면 우리의 삶에 일하고 행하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내 안에 선하고 복된 일을 이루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쁨이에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하루 제가 분명히 단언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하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하루는 흘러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일하시고요. 우리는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일을 당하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일하시는 분은 여호와시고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은 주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람이 행하는 건 우리 눈에 불의하게 보일지라도 그 불의함조차도 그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예를 들면 요셉은 형제들에게 돈으로 팔려오고 그 모진 노예살이를 하고 감옥에서의 시간을 보내지만 훗날 돌아보니 나를 이곳에 판 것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조금만 지나고 보면 말입니다. 5년, 10년, 20년 조금만 지나고 보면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그때 그 모든 것을 붙들고 하나님이 일하고 행하시는 그 시간에도 우리는 원망하고 염려하고 불평하며 살았던 안타까운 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 하루가 어쩌면 20년, 30년 후에 가장 귀하고 복된 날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오늘은 우리가 염려와 근심으로 살 때가 참 많거든요. 제가 오늘 정말 단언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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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다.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합시다. 나의 고난과 환난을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크고 놀라운 일 이루시는 나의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은 나에게 언제나 내가 기뻐하고 내가 소망하고 내가 찬양하고 오늘도 축복하기는 우리가 세상의 어떤 현상과 또 일들을 바라보기보다 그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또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뻐합시다. 아멘이죠?
하나님을 기뻐합시다, 여러분. 물론 때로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죠. 아픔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자. 하나님을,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자. 하나님을 기뻐하자. 어떤 일을 보고 우리가 억울하거나 원망하지 마시고요. 그 모든 일을 통하여 선을 이루신 나의 주님을 기뻐하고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근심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은 나의 하나님은 뭐냐? 나의 하나님은 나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입니다. 자, 우리 5절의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오늘도 이런 분들이 많이 있죠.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넉넉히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바라봄의 법칙. 그 사람은 그가 바라보는 대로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결국 그 인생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무엇을 바라보는가, 그것이 그 사람을 만들어요. 우리가 흔히 안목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바라보는 눈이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자꾸 무슨 그 사람의 능력이 그것을 만들고 그 사람이 힘이 만드는 것 같은데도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 그죠? 바라보는 눈이 있어요. 우리가 길가에 돌멩이들도 그냥 지나가는 사람에게는 버려진 돌 같고 볼품없는 돌 같지만은 조각가들에게는 그 돌 속에서도 생각하는 사람이 나오고 위대한 조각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볼품없고 쓸모없는 버려진 돌멩이들입니다. 그러나 조각가들은 그 돌 안에 있는 작품을 보는 눈이 있거든요. 안목이 있습니다.
세상 일을 다 바라봐도 그래요. 우리가 이제 좀 바라보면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결국 그 사람이 그 일을 이루는 건 뭐냐? 바라보는 눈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세상의 모든 일을 다 바라봐도 그래요. 처음에는 버려지고 쓸모없는 것들인데 그것을 바라보는 눈이 있을 때에, 그죠? 그것을 전혀 다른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모든 일이 그래요. 뭐 학문을 하든 예술을 하든 사업을 하든 비즈니스를 하든 뭘 하든지 그 분야에 뛰어난 분들을 보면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키가 크든 작든 뭐 학벌이 있든 없든 이제 그렇습니다. 바라보면 우리는 마치 뭐 그 사람이 학벌을 가지면 그가 될 것 같은데도 아무리 무슨 힘을 가져보세요. 바라보는 안목이 없으면 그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일을 바라보면서 바라보는 눈이 있으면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데, 우리는 세상의 어떤 눈보다도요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의 눈을 갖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세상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봐도 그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뭡니까? 그 사람을 지으신 여호와, 그 창조자를 소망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저를 살린 말씀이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하나님이 너를 지으셨나니. 그래서 저는 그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이 저를 살렸습니다. 저는 저의 삶이 버려진 삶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저는. 그런데 어느 날 말씀을 보는데 우리는 나는 우리 모두를 다 포함합니다. 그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가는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표준 새번역은 더 놀랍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걸 뭐라 그랬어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할렐루야. 똑같은 성경이라도요, 그 말씀을 어떻게 풀어주냐에 따라서 부딪힘이 달라지죠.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는 믿음의 안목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어디 학교 나왔냐, 집안 형편이 어떻게 되느냐, 또 무슨 형제 중에 몇째냐, 또 그건 왜 물어? 그냥 사람만 보면 되지 뭐. 형제 중에 몇째냐, 뭐 또 뭐 어느 지역 사람이냐, 그건 또 왜 물어? 뭐 경상도냐, 뭐 전라도냐, 뭐 서울이냐, 충청도냐, 그건 알아서 뭐 할 거야 그게. 근데 우리는 한 가지만 보잖아요, 그죠? 우리는 한 가지만 보죠. 뭐만 보여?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피조물이구나. 하나님의 작품이구나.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정말 처음 성경을 받아들고 말씀을 볼 때요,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꿨던 말씀이, 나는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구나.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요, 얼마나 놀라운지. 야, 나를 하나님 만드셨구나. 저희 삶의 눈이 열렸죠, 그때. 저는 정말 주의 성경이 아니었다면 저의 삶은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정말 나는 어떤 가치도 없다고 생각할 때 주의 말씀은 나에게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너는 하나님이 지으신 유일한 작품이야. 그리고 너만이 해야 될 하나님의 일들이 있는 거야. 야, 제 10대 그 눈이 열리면서, 그죠? 제 삶이 송두리째 바뀌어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내가 뭘 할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뭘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랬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 아멘이죠.
오늘 시편의 기자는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은, 그죠? 오늘도 나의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소망의 하나님이시에요. 나에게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기쁨과 힘이 오직 하나님께로 임할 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만을 더 힘써 사모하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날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